고통의 고리를 끊는 이것 네 가지. 누군가에게 받은 상처, 되갚아주고 싶은 그 분노. 그러나 쇼펜하우어는 말합니다. 분노는 복수를 낳고 복수는 다시 분노를 낳는다. 고통의 수레바퀴, 이제는 멈춰야 합니다. 첫째, 무관심은 최고의 복수입니다. 상대의 말에 반응하지 마세요. 그 자체가 당신의 품격입니다. 둘째, 감정을 통제하세요. 즉각적인 반응 대신 심호흡과 침묵은 당신의 힘입니다. 셋째, 관심의 방향을 바꾸세요. 그가 아닌 나의 성장에 에너지를 집중하세요. 넷째, 침묵 속의 우아한 선언. 그 사람 없는 당신의 평온한 삶이야말로 가장 고귀한 응답입니다. 진정한 자유는 외부가 아닌 내 안의 반응에서 시작됩니다. 오늘부터 무관심이 수레바퀴를 실천해보세요. 당신은 그럴 자격이 충분합니다. 이제부터 고통은 평안으로 일상이 바뀌게 됩니다. 지금 나의 수레바퀴는 어디를 향해 굴러가고 있나요?